오늘의 첫 경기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홍콩 안양체육관 소속 55kg 김도암, 홍콩 복싱프라자 체육관 소속 55kg 500g 강희진. 주심의 황순철. 이 경기는 사회전입니다.
툭 툭 툭. 뒤에 툭 또 서 있잖아.
크게 주지 말고.
그냥 주고.
뒤로 빠지.
자, 서 있다, 또 서 있다.
놀아. 너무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줘.
하나 둘 하나 둘. 잘한다.
가야지. 하나 둘 줘.
커버 더 올려. 더. 커버 올려 도하면.
가. 너.
커버 올려, 커버 올려.
다시 떨어져. 나와.
좋아.
오케이. 들어온 거 봐라, 들어온 거 봐라, 들어온 거.
올려 도하면.
자, 다시 여유, 여유. 하나 둘.
커버 올려야 돼, 도하면.
자, 들어온 거. 자,
하나 둘, 하나 둘.
저, 힘 빼, 힘 빼. 힘 빼고, 힘 빼고. 빠져, 빠져, 빠져.
들으면 안 돼.
빠져.
더.
일어나. 이렇게 툭. 들어온 거 봐라.
잭 먼저 내야지, 먼저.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자.
좋아, 좋아.
가봐, 가봐. 가자. 네, 가자. 자.
흔들어야지.
들어온 거 피자고.
흔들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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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자, 위아래 하나 둘. 자, 다 위아래 줘야지.
야, 뒤로 빠지지 말고.
예, 예.
같이 앞으로 들어가.
한방 하지 마, 한방 하지 마.
안 돼, 안 돼. 그렇지.
올라가! 때려! 보디 보디! 말할 때까지.
그러면 라이트 걸어, 라이트.
오케이! 오케이!
라이트 걸어.
야, 너무 세게 때린다.
라이트 걸어야지, 도아마.
마라, 들어온 거 마라, 들어온 거 마라.
다 걸리고, 다 걸리고.
쟤 줘, 쟤 줘, 마.
잭 버튼 줘.
줘, 줘, 또. 야.
라이트 딱 걸어.
네?
어깨 빼, 어깨 빼라.
그렇지. 보디 보디. 하나 둘 올라가야지.
확실히 더 들어.
잽으로 돌아 돌아. 잽 치면서 돌아.
줘, 다시 하나 둘.
잽 치면 돌아.
하나. 자, 잽이 없다.
돌아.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잽, 잽. 나이 주먹이 나와.
들어온다, 들어온다.
주먹이 넣어. 둘, 라이트.
오케이. 보디. 간다 간다 간다.
확실히 잡아, 확실히 잡아.
어깨로 툭 밀고.
자, 확실히.
희진아, 밀 때 확실히 붙어. 그렇지. 바로 오케이. 하나 둘. 보디 보디.
자, 밀어, 밀어붙여. 자, 밀어. 엎어 하나 줘봐.
떨어지면
엎어 줬잖아, 엎어.
그렇지.
그렇지, 엎어 하나 주고.
떨어지면서 라이트야.
자, 야, 뒤집었어 이제.
떨어지면서 라이트야.
자, 들어온 거 봐라, 들어온 거.
가볍게 가볍게.
좋아, 잘한다.
자, 들어온다, 들어온다.
가만히 있지 말고 가만히 있지 말고 흔들어 흔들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렇지. 나이스.
주심 화이팅.
세건아! 세건! 세건! 박스! 치워.
다 벌려.
험하게 보지 말고, 험하게 보지 말고. 자, 툭, 툭.
해봐.
커버해, 커버해라.
잽, 잽, 잽.
그렇지. 빨리 줘라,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한번 줘, 현진아, 빨리. 그렇지.
오케이.
빨리 한번 줘. 간다, 하나, 둘, 셋 들어가야지, 뭐. 하나, 둘, 셋. 셋까지 들어가야지.
잽.
자, 하나, 둘, 셋까지 들어가는 거야.
살살 걸어도 아마.
그렇지. 힘 빼, 임마.
좋아 좋아. 보디. 그렇지. 너네. 오케이.
밀어, 밀어, 줘. 자, 가서 박아.
그렇지.
고개 들지 마.
보디 하나 둘.
고개 들지 마, 절대.
좋았어. 그래 그래.
땅에 붙여.
자, 들어온다, 이제.
잽, 잽.
오케이. 그렇지.
가봐해, 가봐해, 가봐해.
배를 올린다.
빨리 줘, 빨리 줘.
잽 툭툭 내줘 잽.
돌아 또.
잽.
밀어, 앉아라. 줘.
들어온 라이트야.
만세! 하나 둘.
묻어, 더 묻어.
오케이.
들어온 라이트.
살짝, 살짝 하나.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박아.
들어온 라이트.
너무 라이트야.
야, 바디를 붙여주잖아, 바디를.
힘내라, 힘내라.
바디 때리더라.
카바 올려라, 카바 올려.
잽을 해야지. 좀 내려가 있잖아, 상대방이.
카바 올려, 임마.
잽을 넣으면서 자꾸 돌아 이제.
자, 하나, 둘, 셋, 딱.
그렇지. 오케이.
확실히 막아, 확실히 잡아. 카바 올려. 올려, 카바.
자, 가봐 올려, 가봐 올려.
올려.
맞다, 맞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라이트를 넣어, 라이트를.
가자.
라이트, 라이트.
카바 올려, 카바 올려. 야, 서 있잖아. 야, 때리라고 서 있잖아.
그렇지. 자, 보디, 보디 주고.
야. 뛰지 마라. 때리라고 서 있잖아.
가자, 뛰어봐.
마음 그대로, 마음 그대로.
뭐해, 뭐해, 뭐해. 그렇지.
더.
보디, 보디 안 듣고. 그렇지. 오케이. 한 대 더 간다. 하나, 둘. 보디, 보디.
밀어, 밀어붙여.
희진아. 왜 붙여? 한 번 더. 그렇지.
밀어, 임마. 너 밀어야지.
됐어, 됐어. 하나 더.
야, 더 밀어야지. 뭐 거기서 그만하면 어떡해.
라이트, 라이트.
자, 하나, 둘, 셋.
더 밀어, 임마. 더 밀어.
됐어, 오케이.
야, 빠져나와, 빠져나와.
하지 말고.
다시 시작. 준비하고.
잽 버튼을 이제. 잽, 잽.
서 있잖아, 또 서 있잖아, 상대가.
보디 얼굴, 보디.
그렇지. 서 있잖아. 잽 줘봐, 이제.
보디 얼굴. 라이트를 걸어 올라.
자, 잽으로 해, 이제. 잽으로. 잽으로 해.
라이트 걸어.
잽 던져.
좋아봐, 움직여, 움직여.
던져, 찍어봐. 야, 찍어봐, 잽. 그렇지, 찍어봐. 찍어봐. 다시 한번 또 찍어.
붙였잖아, 손이 안 나오잖아.
움직이면 너 움직여, 옆으로.
그래, 찍어, 찍어, 찍어.
오케이. 자, 보디.
자, 밀어봐. 다시.
자, 왼손 희진아, 레프트 후까지다.
밀어, 뛰어봐.
그렇지. 간다. 너. 완대. 만세.
네, 지금 경기는 청코너 복싱프라자 체육관 소속 강희진 선수가 2회 2분 50초에 KO를 이겼습니다. 네, 강희진 선수에게 데뷔체육관 고문이신 임한익 고문으로부터 트로피가 수여되겠습니다.
찍어 사진, 사진 찍어.